이고요. 미국 주식입니다. 지금 배당이 오 점 구육 달러고요. 시가 배당률은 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 배당 주기는 분기 배당. 세 달에 한 번씩 하니까 삼, 사, 십이, 일 년에 두 번 나오고요. 현재 주가가 백사십오 점 사 달러이고요. 지금 많이 하락했는데 계속 하향 중이고요. 배당 귀, 귀족주인가? 이게 이십오 년인가 오십 년간 계속 연속적으로 배당을 했다는 그 기업이고요. 그거는 좀 이따 검색해서 한번 봐보고, 지금 쓰리엠이 하락하고 있는 장세이긴 하거든요. 지금 백사십삼 달러 정도 돼 있고요. 일 년 동안 이십 점 칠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차트 보시면 좀 하락을 그리고 있죠. 보시면 배당 귀족주라고 해서 몇십 년이지? 이십오 년 이상인가? 계속적으로 배당금을 상승한 종목이고요. 어, 지금 블로그로 검색했는데 주가 하락 이유를 이렇게 적어놨네요. 쓰리엠은 소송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환경 관련 소송입니다. 쓰리엠은 과거 제조 공정에서 환경오염물질인 과부하 화합물을 사용하였고 오염물질이 공장 근처 지하수로 유입되어 환경문제를 발생, 발생시켰습니다. 합의금을 지급하기 위한 기금을 조성하는 쓰리엠은 관련 부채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음, 뭐 배상금도 주고 뭐 문제가 있나 보네요. 코로나십구 백신과 치료제가 나오면서 마스크 의무 규정이 완화됨에 따라 엔 구십오 마스크 판매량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일회용 인공호흡기 판매가 급증했는데 코로나십구 백신 등 이유로 역시 판매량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일회용 인공호흡기 판매량은 향후 몇 년 동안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원자재 가격 상승 및 공급망 문제로 제품 생산에 차질을 겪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운송비까지 증가해 생산 비용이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반도체 수급 불균형으로 자동차 생산이 급감하여 쓰리엠의 자동차 및 전자부품 관련 사업도 타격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인플레이션으로 노동자 임금이 크게 상승해서 생산성을 악화시키고 비용을 증대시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마진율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향후 전망, 긍정적. 소송 비용은 이십일 년 칠월부터 주가에 반영되기 시작하여서 이미 충분히 하락했다고 판단됩니다. 소송이 최악으로, 최악의 경우로 진행되는 경우까지 고려해서 하락한 주가로 판단되므로 대부분 위험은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된 상태입니다. 쓰리엠은 디지털 기능을 확장하고 데이터 분석을 활용하여 고객 경험과 운영 활동을 개선하는 등 혁신적인 경영을 진행 중입니다. 팔란티어와의 협업을 통한 공급망 알림, 수요 예측 등의 혁신 등이 그 사례입니다. 이를 통해 제품의 가격을 높이고 있습니다. 현재 적극적으로 가격을 인상하고 있습니다. 쓰리엠 제품은 대부분의 소비재와 비교하였을 때 가격 탄력, 탄력성이 떨어지는 제품이 많습니다. 가격을 올려도 쓰리엠 제품을 사용할 가능성이 크다는 뜻으로 향후 인플레이션 방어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주가가 너무 낮은 것 자체가 매력입니다. 쓰리엠의 피이알은 오 년 동안 평균 이십 점 사이였지만 현재 십삼 점 칠구 수준입니다. 쓰리엠은 무려 육십삼 년간 배당을 증가해왔으며 현재에도 사 점 일육 퍼센트의 높은 배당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당 성향도 오십팔 점 오 퍼센트로 안정적입니다. 배당률은 역사상 최고 수준으로 주가가 더 떨어지더라도 배당 소득, 소득을 위해 주식을 보유할 사람들이 증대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쓰리엠의 장기 부채 비율은 십구 년도 백칠십오 퍼센트, 이십일 년도 백칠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부채 비율 역시 이백삼 퍼센트에서 백십육 퍼센트로 개선되었습니다. 부채의 감소는 이자 비용의 감소의, 감소를 의미하므로 순이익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따라서 향후 소송 등 비용 이슈가 종료되면 배당은 더 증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뭐 이렇고요. 지금 쓰리엠 같은 경우는 현장 관련해서 공사 현장 그런 데에서 마스크는 거의 대부분 쓰리엠 쓰고 그에 장갑이나 그 안전용품이나 그런 걸 대부분 많이 쓰거든요. 저는, 어, 관련 일 건설 쪽에서 그런 일도 하면서 많이 접해봐서 현재 주가도 사 퍼센트 정도로 돼서 제가 생각하는 그런 주가도 맞고, 그리고 뭐 배당 귀족주라고 해서 뭐 육십 년간 그렇게 배당을 줬다고 하니까 저도 그런 부분이 좋아서 이 쓰리엠을 조금씩 매수할 생각입니다. 코카콜라도 마찬가지로 그런 거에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서 일부 매수를 했었거든요. 네, 관심 있으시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